네, 신림역 묻지마 살인 사건의 충격이 가시지도 않았는데 이십 대 남성이 신림역에서 여성 이십 명을 죽이겠다라는 살인 예고글을 올렸다가 긴급 체포됐습니다. 묻지마 범죄에 대한 두려움이 확산되면서 여성뿐 아니라 남성도 호신용품을 찾고 있습니다. 장호림 기자입니다.
어제 오후 두 시쯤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. 수요일에 신림역에서 여성 스무 명을 죽이겠다면서 흉기를 구매한 내역까지 함께 올려놨습니다. 경찰은 곧장 수사에 나섰고 피의자가 오늘 새벽 일일이를 통해 자수 의사를 밝힌 뒤 긴급 체포됐습니다. 피의자는 경찰 조사에서 신림역 묻지마 살인 때 남성들만 피해를 입은 것에 분노를 느껴 글을 올렸다고 진술했습니다. 또 어젯밤 신림역 인근에서 흉기 난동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출동했지만 오인 신고로 밝혀졌습니다. 잇따르는 사건과 협박글에 시민들은 불안함을 호소합니다.
불안하긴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어폰을 안 끼고 댕기고 요즘도 요즘엔 잘 안 끼고 댕겨요.
저도 불안해서 제 와이프한테 꼭 호신용품을 구매해서 줄 수, 줄 수 있다고 생각하게 돼서.
호신용품을 찾는 사람도 많아졌는데 특히 남성 고객이 부쩍 많아졌습니다.
열 배 늘어난 것 같아요. 요 근래. 저번 주 금요일부터. 예전에는 거의 한 칠십, 팔십 퍼센트가 여자분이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남자분들이 많이 늘었어요. 음. 거의 반반?
아, 이게 젊은 남자도 타겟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어, 위협, 위협감, 도망갈 수 없는 상황에서는 하나는 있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.
모방범죄의 우려 속에 자구책을 마련하는 시민들이 늘고 있습니다. 채널A 뉴스 장호림입니다.